자, 원앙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면포. 자, 올라가고. 자, 중앙상 나가주고 붙이네요, 이쪽으로. 그러니까 올리면은 나중에 이게 올라가서 전투를 해야 되니까 그게 싫다 이거예요. 대신 이렇게 하면 이제 찾길이 막히니까 이게 답답하죠. 그러니까 나중에 궁수비하고 올라가서 이제 옆으로 제끼면서 이제 풀고 갈 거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수비형이니까 원앙마가 이제 공격을 안 하니까 이걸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어차피 나중에 올려서 이제 형태 잡겠다 그거니까. 자, 빼고 자, 올라갑니다. 좀 빨리 올라갔네요. 어차피 이렇게 올라가면요, 이번에 제가 막아 나갔을 때 마대 피하기가 그래요. 마대 피하면 안으로 들어가서 면포 달라고 하니까. 자, 잡으면 이제 제 차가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하니까. 어허. 막어요. 때린다. 여기를 치고 올 수 있다. 급할 거 없어요. 지켜요. 어차피 이거 때리고 잡았을 때 원앙으로 이걸 지킨다고 해도 땡기면 어차피 마가 하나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죽는 마예요. 그래서 이렇게 추천합시다. 그럼 뭐 어떻게 가야지. 마가 가면 그때 마로 때려요? 안 때려요. 안 때려 이거. 왜냐면 마가 여기 갔을 때 때리잖아요. 그럼 상대도 때려요. 마장의 외통이기 때문에 이거 때렸을 때 이거 때리면 저도 잡아야 됩니다. 그럼 상대분이 이거 잡으면 그때 상장 쳐서 차를 잡을 수가 있어요. 원래 안 된다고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되네요. <laughs> 잡아도 되네? 아이 참. 원래 안 된다고 설명하려고 이거 잡았을 때 이거 잡으면 마장이 선수라서 안 돼요 하려고 했는데 <laughs> 잡고 나니까 상장이 살아있네요. 잡아도 되네. 그냥 잡을까요? 아니면 졸을 밀까요? 졸 미는 수도 있어요. 졸 밀었을 때 졸로 잡으면 상한테 맞잡히고 땡기면 이제 상한테 걸리니까 도망갈 거 아니에요. 그때 여기 약화시키고 그 다음에 때리고 그 다음에 잡고 그 다음에 상장. 그러니까 바로 때려도 되는데 한 번 더 꽈서 갈 수도 있다. 그런 소리입니다. 한 번 더 꽈서 갈게요. 어차피 마루는 못 잡고 상장이 있으니까 상으로 일단 요것도 한번 걸어보고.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거는 들어가라 해요. 들어가라. 들어가면 그때 때리겠다 해요.
포? 안 잡어. 포 안 잡어. 가라. 여기 가겠죠. 여기. 차가 비키면 어차피 상대 마가 죽으니까 마가 상 때릴 거예요. 포한테 마 걸렸고요. 졸한테 병 걸렸고요. 상한테 마 걸렸고요. 이러면 때려서 포 한번 걸고. 근데 뭐 그렇게 점수 차이가 많이 나지는 않네요. 중앙 차지하고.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꽈서 두지 말고 <laughs> 그냥 여기 아까 때려갖고 가는 게 더 날 뻔했나 봐요. 아니 근데 뭐 상관없어요. 뭐 지금 장군의 이 탁타다닥 탁탁탁 하면 뭐 경기 끝날 것 같은데 뭐. 아마 상대방이 뭐 둘지 모르겠는데 다음 수에 제가 이제 탁 타다닥 탁탁 하면 상대방 기권하실 거예요. 외통이 나오는 건 아닌데 아마 기권할 겁니다. 더 이상 장기둘만 안 나서. 그쵸. 장군 치고 사 내리면 포가 사 때리고 차가 걸린다. 사로 잡는다. 장군 친다. 올라가면 포로 상 때린다. 상으로 잡는다. 차가 잡으면 포한테 잡히네. 상으로 못 잡네? 어라? 아, 그냥 포로 양사만 뺄 수 있네요. <laughs> 포로 상 못 잡네? 쳐다보고 있네 이 포. 웃긴 놈이네 이거. <laughs> 언제부터 여기 있었어? 그래도 양사 뺏기면 별로 두고 싶은 생각 없을 거예요. 아, 먼저. 야, <laughs> 이거 어떡하냐. 왔다며. 너무 아픈데? 에이, 괜찮아요. 이건 이 정도면 차랑 상이랑 바꿔도 역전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겠지? 점수 차이가 무려 10점이나 나는데, 아이 뭐 괜찮아요. 요 정도면. 아이, 요 정도면 뭐, 요 정도면 할만하지. 양차를 무시하지 말라고요? 무시 안 했는데? 이거 지시면 어떡하시려고? 뭐 지면은 뭐 <laughs> 아이고, 지면 지는 거지 뭐.
와, 근데 이거를 질 거라고 지금 생각하시는 거예요? 와, 실망인데. 자, 지금 뭐 10점 차이에다가 좀 불리하긴 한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길 것 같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추천을 좀 눌러주세요. 만약에 제가 질 것 같다 그러면 구독 취소. <laughs> 여러분들의 믿음에 보답해 보겠습니다. 좋아요가 안 올라가고 있다고요? 와, 저 못 믿는 거예요? 와, 참. 그래, 알아봤어. 못 믿는다? 아, 근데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믿어줘야지만 제가 힘이 나죠. 헉? 아니구나. 여러분들이 막 믿는다고 좋아요를 막 눌러줘야지 제가 힘나갖고 힘내지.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뭐 간빠레 간빠레 뭐 이거 있잖아. <laughs> 죄송합니다. 질 것 같지가 않단 말이지. 믿습니까? 여러분들 믿습니까? 궁틀 거죠? 별거네. 별거 없네요. 내려오나?
10초 남았습니다.
내려올 것 같은데. 때려. 다 때려. 포마타 못하죠. 포마타를 어떻게 합니까? 상대 포 궁성이 없는데. 포마타는 못하고요. 할 수가 없고. 야, 이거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길까? 대차만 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10초 남았습니다.
아니 뭐 그렇긴 한데 대차가 어디 쉬운가? 뭐 대차만 되면 그렇죠. 제가 안 좋죠. 아, 요 자리 가면 온단 말이지. 마음에 안 든단 말이지.
믿어요? 아직도 못 믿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아직도 못 믿는 사람이 있어? 아직 외통은 아니에요. 아, 학수님. 아니, 학수님 안 믿어도 돼. <laughs> 학수님은 믿지 마. 상대가 이거 잡으면 나중에 상위 가서 뭐 포를 걸고 그 다음에 뭐 내려오겠다 뭐 그 소리거든요. 아, 거기를 드시는구나. 이러면 설령 차가 포를 때려도 말을 못 잡아요. 차가 내려가서 포 달라가는 수가 있거든요. 차가 내려가서 포를 묶으면 이거 요렇게 땡겨서 장군 치면은 차가 무조건 포를 때려야 돼요. 그러면서 잡기 때문에 이거 잡으면 다시 살을 내려서 포로 차를 걸어. 그럼 상대가 먹으면 이거 외통당하기 때문에 그래도 못 먹어요. 그래서 차가 내려와서 포를 묶어도 제가 더 빨라요, 공격이. 차가 내려왔는데 저를 옆으로 쓸어서 포장을 치면 포가 와서 멍군하면서 버틴단 말이에요.
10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포장도 요렇게 쓰려야 돼. 요렇게 쓰여야 돼요. 자, 점수가 지금 딱 10.5점 차입니다. 요 한 번에 끝내야 돼요. 솔직히 지금 상대가 차로 포를 때려도 점수가 그래도 제가 5점 이상 진단 말이에요. 차장치고 포가 작게끔 하고 이거 맞아볼 바에는 여기가 살아있으니까 차라리 그냥 여기 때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니, 먼저 내려오고. 아니다. 헷갈리네. 자, 이거는 실수죠. 때리면 공짜잖아요. 자, 장기 역전인 것 같은데요. 맞기 어려워 보이는데. 이거는 이제 포가 가서 맞겠다 그 소리예요. 포로 맞겠다 그 소리입니다. 그럼 싹쓸이 갈게요. 포로 막을 때 이번에는 마가 여기 갑니다. 차가 포 먹으면 외통이니까 궁 가운데로 가라. 그럼 마가 상 잡으면서 선수 걸겠다. 차가 내려갈 수 없어요. 땡기면 장군에 궁 뜬다, 포가 잡는다. 그럼 장군에 궁 올렸을 때 차가 사 먹으면서 역습으로 외통당하네? 어라?
<laughs> 아, 역습이 있네요. 일단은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들어갔을 때 잡으면 이거 차가 걸리는데, 차가 내려왔을 때 무심코 사내리면서 포장을 치잖아요. 그럼 상대분이 뭐 이렇게 들어갔어. 근데 무심코 포가 찾아보면 여기 장군수에 저 외통당해요. 그럼 만약에 궁 틀면 이 포장으로 작업을 한번 하고 가야 돼요. 내려갔을 때 무심코 사내리고 장군, 여기까지는 좋아요. 다음 수 마가 여기 가면 이것도 힘드니까 차 한 칸 들어오나요? 거짓말같이 점수가 0.5점 차이로 줄었습니다. 아까 점수 10점인가 10.5점 차이에서 거짓말같이 점수가 0.5점으로 줄었어요. 자, 이건 차포대 하고 가겠습니다. 상대분이 차로 포를 때릴 수밖에 없게끔. 궁 뚫을 수밖에 없거든요. 궁 뚫었을 때 요거 땡겨서 포장 치면 차가 무조건 포를 때려야 돼요.
10초 남았습니다.
이거는 상대가 여기 장군 칠 시간이 없을 겁니다. 자, 일단은 여기 장군의 외통이니까 그냥 도망가요. 도망가. 뭐 차가 포 때리면 그냥 뭐 차포대 하면 되고, 점수 역전이니까. 차가 포를 안 때릴 수가 없죠. 차가 갈 데가 없어요. 여기밖에. 설령 여기 간다고 해도 마가 들어가면 무조건 차가 포를 때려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수비하기가 어려워요. 차로 포를 때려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